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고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근데 사울은 왕이 됐습니다. 왕이 되는데 이 왕에게 하나님이 내린 사명이 있어요. 사명이 십오 장 일 절에 보면은 우리 같이 한번 읽으면서 오늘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시작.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왕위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예, 여기 보면 하나님이 사무엘을 사울에게 보내서 왕이 되도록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하여 사울에게 임무를 주는 거예요. 넌 뭘 해야 돼? 그럽니다. 주는데 그 임무는 바로 이 절에 보면은 나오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그랬습니다. 여러분, 애굽에서 나올 때와 오늘 지금은 굉장히 시간이 많이 지났었어요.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사십 년 지났죠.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가 가지고 거기에서 사사 통치가 다 끝나고 사무엘 때까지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렸어요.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아말렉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에 들어갈 때에 굉장히 속썩였어요. 길에서 시비를 걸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모세가 산에서 올라 기도할 때에 아말렉과 여호수아가 싸울 때 여호수아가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더라 하는 거 있거든요. 그러면 이 아말렉이라고 하는 조상들이 이스라엘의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을 방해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기억을 했다가 왕정이 되었을 때 사울에게 그때의 그 벌을 보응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의인에 대해서 의인의 수고는 천대 만대까지 쫙 갚아주지만 악인들의 죄도, 조상의 잘못한 죄도 나중에 갚으시는 거죠. 죄는 꼭 그 결과를 맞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애굽에서 나올 때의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그죠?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벌하는데 누구를 통해서? 사울 너를 통해서 벌하겠다.
그래서 지금 사울 너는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였나이다 하니, 야, 너무 잔인하다. 너무 잔인해. 완전히 싹 그냥. 이게 죄인들의 결과거든. 그러니까 사울이 이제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드라임에서 세워보니 보병이 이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일만 이만이라. 사람 이만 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을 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때는 겐 사람은 모세를 가는 길에 도왔단 말이에요. 이거는 조상이 좋은 일을 했단 말이에요. 악인 중에 살면서도 그 이스라엘 백성을 도왔습니다. 떠나라, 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대적한 아말렉과 선대한 겐 사람들이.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하나님은 의인을 악인과 함께 망하지 하지 않는다. 소돔과 고모라가 그렇게 타락했는데 동성연애를 하고 길 가던 사람이 들어오면은 동네 사람이 가가지고 끌어내라, 우리와 관계하겠다 뭐 이랬던 그 동성애자자. 그걸 멸할 때라도 아브라함의 조카, 배후에 기도가 있는 조카 롯은 살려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늘 선을 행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하나님의 교회나 진리를 대적하는 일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선을 행하게 되면 분명히 그 후손이 복을 받습니다. 여기에 보면 후손은 시비 건 일도 없고 또 하면 여기에 선을 베푼 일이 없는데 조상들이 한 그것을 지금 열매를 따고 있는 거예요. 겐 사람은 보호받고 아말렉은 어린 아이 젖먹이까지 다 그 자범죄가 다 흘러 들어가 가지고 전멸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울이 가가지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다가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가 없고 하찮은 것을 진멸하니라.
여기에서 누룩이 들어간 겁니다. 하다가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명령한 걸 실천하다가 보니까 야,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이 좋은 것을 어떻게 멸하지? 이런 생각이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 일을 하다가도 보면은 자기 생각과 주의 이, 이 말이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 생각을 고집하다가 보면 주의 종과도 담이 생깁니다. 하나님 앞으로도 담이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게 아니라 하찮은 것, 자기가 보면, 보니까 하찮은 것만 다 멸했습니다. 멸하게 되니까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 사무엘에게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제가 설교하잖아요. 여러분에게 직접 깨닫게 하는 게 아니라 나로 하여금 설교하게 해서 성령이 역사해서 깨닫게 하고 하나님께서 대언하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설교자로 세우는 겁니다. 시대 속에 사사도 세우고 선지자도 세우고 제사장도 세우는데 오늘 이 사울 왕 뒤에는 사무엘이라고 하는 제사장을 세워가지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셔서 왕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